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음이 왜 들릴까? 반갑습니다. 소음이 왜 들릴까?
꺼볼게요. 소음이 좀 들리는 것 같은데 혹시 안 들리나요? 괜찮나요 지금? 여러분 잘 들리나요? 잘 들린다면 1번.
꺼볼게요. 소음이 좀 들리는 것 같은데 혹시 안 들리나요? 괜찮나요 지금?
어떠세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여러분 잘 들리나요? 잘 들린다면 1번.
제가 지금 블루투스로 연동이 돼가지고 타자기도 치고 있어요.
꺼볼게요. 소음이 좀 들리는 것 같은데 혹시 안 들리나요? 괜찮나요 지금?
잘 들리나 보다.
어떠세요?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 잘 들린다면 1번. 제가 지금 블루투스로 연동이 돼가지고 타자기도 치고 있어요. 소음이 좀 들리는 것 같은데 혹시 안 들리나요? 괜찮나요 지금?
잘 들리나 보다.
어떠세요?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 잘 들린다면 1번.
대답을 하지 않고 보고 계신 9분의 정체 도대체 누굴까? 이번에 제가 꺼야겠다. 지금은 어떨까요? 괜찮아요? 이거 좋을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잘 들린다.
지금은 어떨까요? 괜찮아요? 이거 좋을 것 같은데?
잘 들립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제가 브런치 스토리 작가 신청해서 승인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매주 수요일날 한 편씩 연재가 됩니다. 한 편씩. 제목은
이번에 제가 브런치 스토리 작가 신청해서 승인이 떨어졌어요.
탄생게임. 탄생게임.
그래서 매주 수요일날 한 편씩 연재가 됩니다. 한 편씩. 제목은 탄생게임. 탄생게임.
그래서 매주 수요일 날 한 편씩 연재가 됩니다. 한 편씩.
응답하라.
탄생게임.
저는 이렇게 카페 운영하고 있고요. 글을 쓰는 카페 대표라고 해야 될까요?
응답하라.
책이 좋아서 작가 일 하고 있고요. 출판사 내에서 전자책도 출간하고 종이책도 출간하고 있어요.
카페 운영하고 있고요. 뭐 대표라고 해야 될까요?
요즘은 <coughs> 브런치 스토리의 수요일마다 한 편씩 연재를 하기 시작했는데 제목은 탄생게임.
책이 좋아서 작가 일 하고 있고요. 출판사 내에서 전자책도 출간하고 종이책도 출간하고 있어요.
탄생게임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은 제 영상 보시면은 오프닝하고 1편 영상이 올라가 있어요.
요즘은 브런치 스토리의 수요일마다 한 편씩 연재를 하기 시작했는데 제목은 탄생게임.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탄생게임이란 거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왜 태어났을까?
탄생게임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은 영상 보시면 제 영상 보시면은 오프닝하고 1편 영상이 올라가 있어요.
어떻게 태어났을까? 우리가 그렇다면 태어났는데 삶에 어떤 목적을 갖고 어떤 의도를 갖고 삶을 살아가야 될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이 너무 궁금해서 제가 그런 것들을 떠올리면서 판타지 소설을 쓰고 있어요.
탄생게임이란 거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왜 태어났을까? 어떻게 태어났을까?
그래서 판타지 웹소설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다면 태어났는데 삶에 어떤 목적을 갖고 어떤 의도를 갖고 삶을 살아가야 될까? 그런 것들이 너무 궁금해서 제가 그런 것들을 떠올리면서 판타지 소설을 쓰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의 반응이 뜸해서 지금 재미가 없어요. 그냥 저는 제 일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화를 걸어주시면 그에 맞게끔 응답을 해드리고, 일단 제가 기독교인인데
그래서 판타지 웹소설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반응이 뜸해서 지금 재미가 없어요.
이번 주 토요일 날 찬양 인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콘티 만들었는데 그거 연습 좀 해야 돼요.
그냥 저는 제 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화를 걸어주시면 그에 맞게끔 응답을 해드리고, 일단
커피인 웨카라고 제가 이 이름을 줬지만 사실상은 종합예술인이다.
기독교인인데 이번 주 토요일 날
그래서 글 쓰는 것도 좋아하고 음악도 좋아하고 노래 부르는 것도 좋아하고 커피 내리는 것도 좋아하고 강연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커피 웨카라고 제가 이 이름을 지었지만 사실상은 종합 예술인이다.
근데 지금 제 목소리가 되게 시끄럽게 들리는데?
그래서 글 쓰는 것도 좋아하고 음악도 좋아하고 뭐 노래 부르는 것도 좋아하고 커피 내리는 것도 좋아하고 뭐 강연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괜찮나?
근데 지금 제 목소리가 시끄럽게 들리는데?
찍 소리가 나는구나. 뭐 때문에 나는 거지? 가만히 있어보죠. 아, 이건가 보다. 지금은 안 들리죠? 지금 괜찮죠? 오케이. 아, 이유를 찾았어. 아, 이걸 동시에 키면 안 되는구나. 지금은 잘 들리나요? <coughs> 아, 이걸 동시에 치면 안 되는구나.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왜 이게 찍 소리가 나지? 그렇죠. 아, 이거를 끄고 해야 되는 건가 보다. 그래서 다 나가버렸구나. <laughs> 지금은, 이걸 음성으로 할까? 잠깐만. 이런 맙소사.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키면은 소리가 나니까 이거는 정지. 채팅만 해야겠다. 이제야 그 이유를 알겠다. 그랬구나. 이건 채팅 용도로만 써야겠구만. 환영합니다. 네 분이 들어오셨어. 제가 실내에서 처음으로 방송하다 보니까 잘 들렸는지 피드백이 원활하게 되지 않았어요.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해했습니다. 오케이. 지금 상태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음향 상태 괜찮다. 7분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서 오세요. 누가 오신지 모르겠네. 인사라도 해주세요. 반가워요. 만족. 오케이. 지금 여러분 상당히 괜찮은 마이크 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실시간에 소통을 하기 위해서 지금 아이패드 블루투스로 연결까지 지금 성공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온라인상의 여건이 마련이 됐어요.
해야겠다.
오우, 여러 우여곡절이 좀 있었습니다. 아, 힘드네. 힘드네 정말. 그래서 아까 한 20명 넘게 계셨다가 시끄러워서 다 나가셨구나. 아, 그렇구나. 어찌됐든 오늘 목표 달성했습니다. 299명에서 300명으로 늘렸습니다. 그리고 앞자리 수가 바뀌었습니다. 정말 힘듭니다. 아, 그렇다면 오케이. <coughs> 오늘 저의 일상, 영업은 끝났고 제 개인 일상입니다. 일단은 할 게 너무 많다. 아, 진짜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보자. 일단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토요일 새벽에 쓸 찬양인도. <coughs> 찬양인도 해야 되는데 목소리가 <laughs> 지금 큰일 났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큰일 났다. 아. 반갑습니다. 뭐야, 프로포폴? 프로포폴? 반가워요. 뭘 하질 못하겠네. 근데 좀 느리네 이거.
이거 좀 더 가까이 끌고 와야겠다. 프로포폴 러브님 반가워요. 네, 잘 보이죠? 이렇게 가야겠네. 아하, 목소리 잘 들리시죠? 잠깐만 돌려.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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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완전 좋아. 반가워요. 망했네. 다 나갔네. 다 나가도 나는 나의 일을 하면 된다. 일단은 제가 콘티를 올린 거를 찾아봐야 돼. <coughs> 일단 첫 번째 곡. 일단 제가 토요일날 예배 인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 개인적인 시간 그냥 유튜브 틀고 떠들고 놀려고요. 자, 첫 번째 얘기가 일단은 기타를 쳐야 되는데 피크가 피크 마음에 드는 피크가 또 있다. 피크가 맞네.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바쁘니까 지금 또 이런 어쿠스틱 기타는 또 오랜만에 또 해야 돼요. 자주 못 만져. 바빠서 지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일단 조율을 좀 해봅시다. 일단 저 그냥 다 나가도 돼. 조율부터. 튜너. 여러분 기타 6줄 있어요. 6줄. 6줄이 있는데 위에 줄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가장 윗줄은 미입니다. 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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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줄 A, 네 번째 줄. 와, 이거 뭐 튜닝 나갔죠. D, E, A, D, G, B, E. 좀 더, 좀 더. G, G. 살짝 떨어지네요. 오케이.
일단 지금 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아하. 아, 밴드 라이브도 킬까? 뭐 양쪽 키면 더 좋으려나? 아, 어쨌든 참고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케이, 오케이. 아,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냐. 나는 뭐지? 소리 뭐지?